이제 오늘은 여러분들 어 일단 지수부터 얘기 좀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알아둘 거야. 알아둬야 되는 거야. 중요한 얘기야, 여러분들. 어? 어. 자, 지수 공부해요. 어, 여러분들 잘, 잘 들어요. 어, 네. 지수가 여러분들 강하게 올라가면요, 이제 요번에 이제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어. 강하게 올라오면은 이천팔 년 이후부터는요, 어? 이, 이때 이후부터는 내려오는 기간이 길어요. 자, 이천팔 년 이전에는 이, 어? 이전에는 여기까지는 어, 강하게 그래도 원위치 빨리 가졌는데, 요, 요 이천구 년도까지 이, 이, 이 이후로는 이 여기서부터는요, 지수가 강하게 올라가면은 내려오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길게는 사 년, 짧게는 이 년. 어? 예를 들어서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조정 구간이, 조정 구간이 높이 올라가면 높이 올라갈수록 떨어지는 기간이 길다. 조정 구간이 길다. 라는 거 머리에다 인식하세요. 아셨죠? 어. 강도가 약하면은 이 년, 강도가 세게 올라가면은 삼 년, 조정, 조정에서 내려오는 구간이, 자리 하단을 찍는 구간이 삼 년. 얘 같은 경우는 몇 년? 한, 음, 오 년 정도, 오, 육 년 되죠? 오, 육 년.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수가 세다 그러면 항상 머리에다 둬요. 어, 세게 올라가면은 장기간의 하락도 나온다는 거. 어, 그거 머리에다 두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 변화가 이때가, 이때부터 왔어요. 지수가 세게 올라오면은 조정도 심하게 온다. 기간이 굉장히 길다. 조정, 올라가는 폭이 많이 안 올라가면은 역시 조정하는 기간도 짧다 라는 걸 머리에다 두시고요. 자, 오늘은 어, 지수가 강하게 올라갈수록 내려오는 시간이 길어진다 라는 거 머리에다 항상 상기해 두시고요. 어, 지수가 짧게 올라갈수록 내려오는 시간도 짧다. 아, 근데 보편적으로 내려오는 시간이 이천팔 년 이후부터 짧은 게 이 년이다 라는 거 머리에다 어, 항상 새겨 두시고요. 자, 그러면 해외로 넘어가서 정말 백승배의 공식이, 기본 공식이, 어? 어, 우리나라에 아무도 모르는 기본 공식이 세계가 통용이 되는지, 어? 어.
어, 지리산 바닥에서 존보, 그러니까 횡보하는 거는요, 회사가 재무구조가 이상 없고 망하지 않는 회사라면 무조건 갖고 가셔야 돼요. 아셨죠? 막 회사가 망할 정도로 안 좋아. 그런 거는 도망가셔야 되고요. 어, 바닥에서, 어, 재무구조가 회사가 크게 망할 정도로 될 구조는 아니야. 그러면, 어, 물 타셔도 되고요. 어, 물 타셔도 되고요. 네. 자, 그리고 시장 얘기를 좀 할게요. 어, 강남이요, 강남하고, 어, 강남에, 강남하고 명동 쪽에, 예, 어, 명동 쪽하고요. 아, 삼성전자는 내려오거든 사야죠. 지금은 늦었어요. 좀 내, 눌림목 들어오거든 그때 타이밍 잡으시고요. 어, 지금 지하세계가 어떻든 간에 명동하고 강남이잖아요. 그죠? 이 작은, 예를 들어 중소기업들은 자기 돈이 없어서 예를 들어서 주가를 띄우는데 주식을 모았어도, 예를 들어서 여기서 주식을 이렇게 모았어. 이렇게 띄우려면은 돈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남의 돈을 빌려야 되는 기업들도 있단 말이에요. 대주주들이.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돈 많은, 음, 음, 애들이, 어, 예를 들어서 제이 금융이나 사채하는 애들이 눈치를 본다는 거예요. 지금. 누, 어떤 눈치? 금감원 눈치를 본대요. 금감원. 자, 검찰 출신이잖아요. 금감원 지금, 음, 음, 대표가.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아, 지금 바닥에 있는 종목이 한 천 개가 넘어요. 횡보하는 애들이, 박스를 그리고 있는 애들이. 이제 이렇게, 이거 박스 그리다가 이렇게 꺾어지고 박스 그리다가 이렇게 떨어진 애들이 이제, 이제 바닥을 완전히 조성을 하는 애들이 지금 천 개가 넘는데, 그 천 개 넘는 애들이 못 가는 이유가, 첫 번째 얘 눈치를 보고, 두 번째 자금이 융통이 안 된대요. 요새. 어, 어, 자금이 부족해야 돼요, 시장이. 그래서 그게, 에, 내가 보기에는 풀리는 시간이 선거 지나면 좀 풀, 풀지 않을까. 아, 선거 요번에 끝나면은 반대로 돈이 풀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 지금 여당이 질 확률이 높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거기에 충격으로 시장을 어떻게든지 살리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어, 유하게 시장을 풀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은, 어, 세력들이, 좀 이제 눈치 보던 거를 좀 덜 보고 올리는 시장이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선거 이후에 어, 지금 박스권의 하단에 있는 애들이 한 천 개 되는데 괜찮은 종목들이 천 개 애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 머리에다 꼭 두시고요. 어, 특히 또 매집이 된 애들이 우선, 우선적으로 가겠죠. 하단에서. 어, 매집이 된 애들이 일 차, 지금 매집 중인 애들이 이 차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선거 이후에 지금 현재 장이 지수가 나쁘지 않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 못 간 애들이 예, 선거 이후에 갈 가능성이 여러분들 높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그동안 이, 이 구간에서 움직였던 종목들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기관, 기관이 건드렸던 애들이 많이 갔어요. 어. 이 대주주가 움직였던 종목도 있지만 기관이 특히 들어왔던 종목들이 많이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보시고요. 이제는 음, 대주주들이 자금을 어떻게든지 선거 지나서 조금 유한 분위기가 나온다면은 어, 시장은 활성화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지수는 요번에 에, 이평선을 보시면요. 이제 여기서 밀집이 어느 정도 됐잖아요. 백이십 일, 육십 일, 이백 일이 밀집이 됐어요. 밀집이 돼서 이제 우상향을 지금 틀고 있잖아요. 그러면 정배열을 뽑으러 가야 돼요. 정배열. 정배열을 뽑으러 간, 간다는 뜻은 뭐냐? 캔들이 올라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의도는 선거 끝나고 나서 지수는 더 갈 거라고 저는 봐요. 약간의 뭐 쉬는 구간은 나올 수는 있어요. 선거 끝나고 뭐 한 보름? 보름 한 달은 쉴 수는 있지만 그 기간 지나면은, 어, 보름에서 한 달 지나면은 지수는 우상향을 하고 이거를 뚫으러 삼천삼백십육을 뚫으러 저는 갈 거라고 저는 봐요. 왜? 또 뚫는 이유가 뭐가 있냐? 어, 뚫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 지금 음, 신기술이 어? 새로운 기술이 나오기 시작을 했잖아요. 에이아이. 이천 년대 초에는 인터넷이고요. 지금은 에이아이, 로봇, 그죠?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 그 다음에 이제 핵, 핵도 소형 핵이, 핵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죠. 에너지. 그러니까 이런 신기술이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이 됐어요. 됐기 때문에 인터넷 시대가 구십 년대 말에 시작했고 지수를 확 올렸잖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
코스닥도 요번에 이걸 통해서 일단은 얘가 얘하고 얘하고 이차전지가 들어가겠죠. 그죠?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먼저 어, 발걸음을 뛰었고 에이아이가 뛰었고 로봇이 뛰었는데 새로운 음, 성향이죠. 약 이십 몇 년 만에 새로운 기술력이 튀어나오면서 시장을 움직이는데, 새로운 기술력이 나왔을 때는 시장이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는 들어 올릴 때 이거 무조건 깨고 사천 포인트를 넘게 갈 가능성도 저는 높게 있다고 봐요. 이 시장은. 왜냐? 신기술이 나왔기 때문에. 이천 년대 초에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이게 아니었잖아요. 그죠? 양자 컴퓨터 없었잖아요. 근데 새로운 이십 몇 년 만에 새로운 업그레이드 시장에 신기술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어요? 뭐가 또 추가 들어갔어요? 바이오가 또 추가가 들어갔잖아요. 그죠? 바이오가 구십 년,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부터 어? 바람을 불었지만 일단 돈으로 이익금이 생기는, 기술 개발로 인해서 이익금이 생기는 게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이십 년 만에, 이십 몇 년 만에. 그래서 어, 수익 구조가 제약바이오에서 나오는 시장이 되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가 시장을 이끄는, 이 구십 년대 말하고 제 이천 년대 초에는 제약바이오 미래산업이라고 생각했지만 현실로 어, 돈하고 연관되는 사업이라고는 음, 당장 생각을 안 했, 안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돈하고 연관돼 있는 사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미래산업은 뭐 자율주행도 있겠지만, 어? 자율주행, 음. 자율주행을 따지고 보면 로봇이나 에이아이 로봇하고 관계가, 자동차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자율주행은. 그래서 이 안에 에이아이 로봇 안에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이 불을 붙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수는 파워 있게 움직인다. 왜? 차트상으로도 이제 이평선이 밀집돼서 이제 오, 캔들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 육십일 선이나 육십일 선이 어, 이백일 선을 뚫고 또, 어, 백이십일 선이 이백일 선을 뚫으려면은 캔들이 많이 가야 된다는 거야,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이 자리를 뚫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보기, 보고 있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어, 정배열이 나오려면은 사천 포인트까지도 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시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저점을, 이 자리가 저점이잖아요. 이 자리가 저점에서 사천 포인트 간다면은 이 자리에서 이 자리 가는 것보다는 많이 못 가는 거예요. 여기서 천사백에서 삼천삼백을 갔다는 건 이거 몇 프로 간 거예요? 약 백삼십 퍼센트를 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천백이나 이천이백에서 올라갔다는 기준을 잡을 때 사천 포인트면은 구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간 거예요. 여긴 백삼십 퍼센트고 백이십, 삼십 퍼센트고, 그죠? 그러니까 사천 포인트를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어, 어, 그거 명심하시고요. 어, 새로운 뭔가가 튀어나올 때는 파로, 파워력이 있다는 거 꼭, 어, 참고하시고요.